북한이 러시아의 병력을 파병했다는 사실이 공식 확인되면서 국제사회는 물론 한반도 정세가 요동치고 있다. 국정원에 따르면 북한은 러시아의 특수부대 천오백 명을 이미 보냈으며 총 만 이천 명에 달하는 병력이 추가로 파병될 예정이다. 북한이 러시아의 병력을 파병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실전 경험을 통해 군사력을 강화하려는 목적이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은 현대전의 모든 요소가 집약된 전장이기 때문에 북한군이 여기서 얻는 경험은 상당한 가치가 있다. 엄효식 국방안보포럼 사무총장은 북한군이 우크라이나에서 얻는 실전 경험은 한반도에서의 작전 능력 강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며 이는 대한민국에 대한 위협으로 다가올 수 있다고 경고했다. 또한 북한은 이번 파병을 통해 경제적 이익을 기대하고 있다. 과거 북한은 아프리카 등의 군사 교관을 파견해 외화를 벌어들인 경험이 있다. 이번 러시아 파병 역시 군사적 지원을 대가로 러시아로부터 자원을 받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온다. 최진봉 교수는 북한은 러시아로부터 가스나 첨단 무기 체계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며 이는 북한의 군사력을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분석했다. 또한 북한이 이번 파병을 통해 러시아로부터 무기와 군사 기술을 받을 가능성도 있다. 최진봉 교수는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첨단 무기를 제공받을 수 있는 대가로 병력을 제공했을 가능성이 높다며 한반도 군사적 긴장을 더욱 고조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다. 특히 북한의 군사 정찰 위성 발사와 아이씨비엠 기술 향상을 위한 러시아의 기술 지원이 이번 파병의 대가일 수 있다는 분석이다. 하지만 북한의 이번 결정이 장기적으로 북한 체제를 위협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된다. 특히 해외 파병을 통해 외화를 벌어들이는 동시에 체제 불만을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는 지적이 나온다. 북한 병력이 전장에서 사망하거나 부상당할 경우 북한 내부에서 체제에 대한 반발이 일어날 수 있다. 김숭인 평론가는 북한 군인들이 해외에서 새로운 정보에 노출되거나 집단 탈북을 시도할 경우 북한 내부 체제는 더욱 불안해질 수 있다며 이는 김정은 정권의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또한 북한이 러시아와의 군사적 협력을 강화함에 따라 국제사회로부터의 고립이 심화될 가능성도 크다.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은 세계 각국의 이목이 집중된 사안이며 북한이 러시아 편에 서서 참전하는 것은 서방 국가들과의 관계를 더욱 악화시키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 이종근 평론가는 북한의 참전 결정은 국제사회에서의 외교적 고립을 심화시킬 수 있다며 이는 장기적으로 북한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번 파병을 계기로 북한과 러시아의 관계는 더욱 공고해질 것으로 보인다. 특히 최근 푸틴과 김정은의 정상회담 이후 북한과 러시아는 군사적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푸틴 대통령은 북한의 지원에 대해 감사의 뜻을 표하며 향후 북한의 군사적 기술을 지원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이로 인해 한반도의 안보 위기는 더욱 고조될 가능성이 있다. 북한과 러시아의 관계가 밀착되면서 한반도에서의 군사적 긴장은 물론 동북아시아 전반의 안보 환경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특히 러시아가 북한의 군사기술 발전을 지원한다면 북한의 아이씨비엠 및 군사정찰 위성 기술이 급속히 발전할 수 있다. 이에 대해 이종근 평론가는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군사기술을 지원받게 된다면 이는 한국뿐 아니라 일본, 미국 등 동맹국들에게도 큰 위협이 될 수 있다며 국제사회는 이에 대해 긴밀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북한의 이번 파병 결정은 국제사회의 즉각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특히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이를 세계대전을 위한 첫 단계라고 표현하며 강하게 비판했다. 그는 북한이 러시아를 지원하는 것은 국제 질서를 위협하는 행위라고 지적하며 국제사회의 단호한 대응을 촉구했다. 한편 한국 내에서도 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이번 파병을 통해 군사적 이익을 얻더라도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은 한층 더 고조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엄효식 사무총장은 북한의 이번 결정은 결국 한반도의 안보 위기를 증폭시킬 것이라며 우리 정부는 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또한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가 강화될 가능성도 크다. 이미 미국과 유럽연합은 북한의 러시아 지원에 대해 강하게 비판하며 추가 제재를 논의하고 있다. 만약 추가 제재가 시행될 경우 북한 경제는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보인다. 이는 북한 내부의 불안정성을 심화시키고 체제 붕괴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북한의 러시아 파병은 군사적, 경제적 이익을 얻기 위한 선택이지만 그 대가는 상당히 클 것으로 보인다. 전문가들은 이번 결정이 단기적으로는 북한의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체제 불안과 국제적 고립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북한의 이번 도박이 과연 성공할지 아니면 실패로 돌아갈지는 아직 미지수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번 파병이 한반도의 안보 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키고 있다는 사실이다.